일구오공 바닷가에 접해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규모가 엄청나네요. 네, 여기 바닷가를 향해 있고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외국처럼 해놨네요. 여기 규모가 대단해서 삼 대 카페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지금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닷가, 바닷물이 보입니다. 처럼 이렇게 꾸며놨네요. 아, 여기 또 카페 옆쪽으로 이렇게 핑크밀리 예쁘게 돼 있고, 떫사리 뭐 이렇게 초록색 평원 운동장처럼 돼 있어서 여기 또 이렇게 사진을 찍기에 좋게 또 이렇게 돼 있네요. 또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아, 규모가 여기 어마어마합니다. 아, 여기 전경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카페 로드 천구백오십입니다. 또 뒷모습인가요? 아, 멋있습니다. 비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전체 모습입니다. 이렇게 멋있게 나오네요. 바다를 바라보고 있고요. 아, 시애틀로 가보세요. 피아노와 함께. 동영상 까꿍. 어, 여기 완전 해변가 모래사장 같이 되어 있고요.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로 들어갑니다. 오, 여기 이렇게 되어 있군요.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중간에 이게 홀도 굉장히 넓고 천정도 높고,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어, 전체 view 이렇게 됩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이쪽으로는 바다 보이고요. 또 올라가네요. 삼 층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아, 규모 어마어마합니다. 볼게요. 오, 바닷가 보이고요. 야, 대형 야자수 나오고, 여기 네, 태안 바닷가입니다. 네, 네, 반대편 주차장 쪽으로는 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쭉 나오고 있습니다.